냄비에 참기름을 둘러주고 김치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아까 미리 끓여둔 육수를 투하! 남은 김치 국물을 조금만 넣어줄게요. 참치는 기름기를 좀 빼서 넣어줄게요. 근데 참치 맛 좋아하시는 분들은 기름기 많이 안 빼고 넣기도 하시더라고요. 아이고 힘들어. 저는 노른자 반숙을 딱 요 정도로 하는 걸 제일 좋아해요. 흘락 말락 하는 정도? 너무 익으면 퍽퍽하고 생 노른자는 잘 못 먹고 그래서 이 정도를 제일 좋아해요. 혹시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 계세요? 이거 살짝 데친 다시마를 초고추장에 싸먹는 건데 저 이거 좀 좋아하거든요. <laughs> 여기까지가 제가 요즘에 하고 있는 스킨케어 루틴이었어요. 곧 나가야 되는데 편집하다가 시간이 너무 늦어버렸거든요. 화장을 엄청 초스피드로 할 거예요. 세수하고 시간이 꽤 지났으니까 코스알엑스의 원스텝 모이스처 업 패드로 대충 닦아줄게요. 저 큰 뾰루지 났던 게 이제 거의 다 가라앉았거든요. 흉은 좀 많이 남아있는데 제가 특별히 뭘 관리를 딱히 한 건 아니고 그때 미세먼지가 엄청 심했었던 나날들이었거든요. <laughs> 근데 요즘에 한파 덕분에 미세먼지가 거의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뾰루지들이 가라앉았더라고요. 제 피부 트러블 원인은 미세먼지였던 것 같아요. 치카이치코의 매트 쿠션 테스트를 해볼 겸 지금 한번 써볼 건데 새 제품이에요. 지금 제가 23호를 바르는데 거의 제 피부색과 흡사한 톤이에요. 지금 브러쉬들을 몽땅 빨아가지고 아이 메이크업도 손으로 발라야 돼요. 손으로 눈화장하는 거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요. 저는 눈두덩이 피부가 엄청 얇아가지고 손으로 쓱쓱 바르면은 다 뭉치거든요. Very very carefully하게 발라줘야 돼요. 소스가 되게 신기해. 나 이렇게 맑은 소스 처음 봐. 저는 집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제 화장을 지우려고요. 지금 클렌징은 새 제품을 한번 써보려고 하거든요. 이거 두 개? 에뛰드하우스에서 보내주신 제품들인데 이거는 예전에 나온 거는 알고 있었고 이게 요번에 새로 나왔나 봐요. 클렌징 워터인데 오일이 들어있는 제품? 이 오일이 들어간 클렌징 워터로는 아이 메이크업을 한번 지워볼게요. 아무래도 전용 리무버보다는 조금 덜 지워지겠죠? 역시 그렇게 빨리빨리 지워지지는 않네요. 그래도 어느 정도 마스카라가 다 지워지는 것 같아요. 눈에 들어가도 그렇게 따갑지 않은 느낌이기도 하고. 자, 화장도 다 지웠으니까 저는 이제 씻고 올게요. 저는 샤워도 하고 머리도 말리고 이제 막 누웠어요. 사실 머리 100% 다 안 말랐는데 완전히 다 말리지 못하고 잘 것 같아요. 지금 다이어리 못 쓴 지 5일 정도 됐거든요. 오늘도 못 쓰고 잘 것 같아요. 아, 다이어리 너무 밀렸어.
내일은 하루 종일 야외 촬영이에요. 그리고 아침 일찍부터, 아니 새벽부터 가야 돼가지고 지금 4시간 정도밖에 못 잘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도 브이로그를 촬영하면 좋은데 야외 촬영은 정신이 없기도 해서 내일은 브이로그를 못 찍을 것 같아요. 내일 하루도 잘 보내고 다음 날에 뵐게요. Good night. 세수도 안 해가지고 조금 카메라 켜기가 민망하네요. 지금 출출해서 라면을 하나 끓여 먹을 거예요. 무파마. 근데 요즘에 그거 먹어보고 싶어요. 리얼 치즈라면. 그리고 까르보 불닭. 그거 두 개 먹어보고 싶은데 지금 마트 다녀오기는 너무 춥고 그래서 무파마를 끓여 먹을 겁니다. 라면 냄비 잡다가 이쪽 살짝 데었어요. 빨개졌어. 이거는요, 동죽이라는 조개인데 지금 집에 이게 너무 많거든요. 친척분이 보내주셔가지고 그래서 라면에 한번 넣어봤어요. 맛있어요. 제가 조개류는 조개구이만 좀 좋아하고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비린내가 진짜 많이 안 나요. 조개가. 왜 이렇게 얼굴이 빨개진 것 같지? 뜨거워서 그런가? 얼굴이 빨개졌네. 여러분 이것 보세요. 조개가 꽃게를 먹다가 잡혔나 봐요. 맛은 좋군. 잘 먹었습니다. 제가 이번에 홍차들을 좀 샀어요. 제가 원래 뭐 하나에 빠지면은 답이 없는 편이에요. <laughs> 그래서 인터넷에서 찾아보고 세 가지를 이렇게 샀는데 먼저 이거는 요크셔 골드라고 일반 카페에서도 밀크티용으로 많이 사용하는 브랜드래요. 사실 이거를 제일 많이 기대를 했거든요. 근데 기대를 너무 많이 해서 그런지 생각보다는 평범한 그런 맛이었어요. 근데 확실히 일반 이런 티백으로 나온 블랙티보다는 맛이 더 진한 느낌? 그런 느낌이었어요. 이거는 비글로우의 바닐라 카라멜 블랙티라는 건데 블랙티인데 바닐라랑 카라멜 향이 조금 첨가된 그런 티겠죠? 그리고 이거는 물레즈나라는 브랜드의 크림 얼그레이 티인데 오늘은 이거랑 이거 둘 중에 먹어보려고요. 지금 라면을 먹어서 약간 달달한 걸 먹고 싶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너로 정했다. 오, 이 뚜껑이 되게 잘 되어 있네요. 짠! 여러분, 티백을 타놓고 냉장고를 딱 열었는데 우유가 없는 거예요. 밀크티 먹고 싶었는데 결국에는 그냥 깔끔한 홍차를 마시게 됐어요. 카라멜 향이 되게 진해요. 홍차 향보다 카라멜 향이 더 진하게 나요. 왠지 밀크티로 해먹으면은 그 공차에서 카라멜 밀크티인가? 그렇게 메뉴 있잖아요. 그거랑 맛이 비슷할 것 같아요. 제가 브러쉬들을 정리를 하려고 이렇게 케이스들을 사놨어요, 미리. 이거는 브러쉬 <laughs> 케이스가 아니고 사실은 수저통이거든요. 브러쉬들을 그냥 꽂아놓기만 하면은 위에 먼지가 쌓이니까 찝찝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뚜껑이 있는 수저통에다가 꽂아놓으려고 3개를 이렇게 주문을 했어요. 미리 한번 씻어놨는데 알코올 수압으로 한번 닦아주고, 여기 입구가 너무 좁아가지고 브러쉬가 많이 안 들어가요. 내가 생각했던 건 이런 게 아닌데. 얇은 아이섀도우 브러쉬들은 괜찮겠죠? 오, 좋아. 섀도우 브러쉬들은 얇으니까 많이 꽂아도 이렇게 딱 뚜껑이 덮여요. 사이즈가 진짜 여기만 좀 더 넓게 나왔으면은 딱 좋았을 것 같은데. 아무튼 이렇게 진짜 오랜만에 브러쉬도 빨고 정리도 했네요.
Day I passed you on the street,
오늘은 이틀 후인 월요일인데요. 제가 이틀 동안 강원도에 촬영을 갔다 왔어요. 한파주의보 속의 날씨에서 야외 촬영을 하느라고 추위 때문에 정신을 잃을 수도 있겠구나를 경험하고 왔어요. 지금은 제가 스킨케어 루틴 영상에서 이벤트를 열었어요. 그래서 그 이벤트에 당첨자들을 뽑으려고 하고 있어요. 댓글들을 다 하나하나 꼼꼼히 읽어본 다음에 5분을 뽑을 거예요. 진짜 마음 같아서는 참여하신 분들 다 드리고 싶은데 그러려면은 제가 구독자가 한 100만 명은 넘었을 때는 그럴 수 있지 않을까요? <laughs> 지금 새로 산 블랙티 중에 하나로 밀크티를 만들었는데 크림 얼그레이 티였거든요. 바닐라 이런 향이 또 별도로 첨가된 블랙티들은 대체적으로 부드럽고 연한 게 특징인 것 같아요. 지금 색이 되게 우유스럽잖아요. 밀크티보다는 맛도 되게 부드러운 맛이에요. 친구랑 잠깐 나가서 맥주 한잔 하고 오려고 준비를 마쳤는데요. 그냥 동네에서 만나서 먹을 거라 머리도 대충 묶고 그랬는데 이제 입술만 바르고 나가면 되거든요. 이 립 하나를 챙기고 핸드크림도 하나 챙기고 카드 지갑 챙기고 핸드폰만 챙겨서 나갈 겁니다. 추워. 스폰지 크런치. 나 지금 하나 먹어. 되게 맛있어. 야, 어? 왜 이렇게 야? 그지. 너무 야한데?
아니 근데 이렇게 하는 거야. 근데 이거 앞에가
아니 이렇게 뒤에가 이렇게 화끈할 줄 몰랐는데? 뻥인데 뻥.
뻥.
오늘은 일어나자마자 같이준비해요 영상을 찍었는데 책상이 완전 난장판이 된 채로 지금 나갑니다.
너에게 줬던 마음들을 다 돌려받고 싶은 밤이야.
카페 오기 전에 3CE에서 아이 팔레트를 하나 샀어요. 오, 완전 다 크림이야. 장난 아니다. 맛있어. 맛있어? 오늘 저는 뭉캉이를 만났습니다. 준비됐나요? 어우, 예쁘네요. 오늘 카페랑 의상이 너무 잘 어울려요. 노렸나요?
존댓말
근데 뿌용하실 때 된 것 같은데.
아, 뿌용 많이 티나나요?
진짜 추워요, 진짜.
미쳤어. 지금 입술이랑 귀의 감각이 사라졌어.
아, 러쉬. 나 러쉬 팩 사고 싶은데.
나 러쉬 온 김에 살까? 나 러쉬 온 김에 살까?
사.
10만 원에
사. 나도 사고 싶잖아. 들어가니까. 젤리 페이스 마스크.
그래서 보시면 되게 탱글탱글해요.
아, 이거 얼굴에 그냥 펴바르면 살짝 녹는 거예요?
일단 좀 개어주시고 그 다음에 얼굴 발라주면 좀 더 쉬워요.
이거는 요즘에 제가 가장 좋아하는 CD인데요. 자세히 보면은 트루젠이라고 써있어요. 트루젠이 엄선한 재즈 베스트 컬렉션이라고 써있는데 예전에는 MP3나 핸드폰으로 음악을 듣는 개념이 없었으니까 이렇게 옷가게에서 CD를 사은품으로 주곤 했나 봐요. 아직 안 틀어본 CD들이 집에 많이 남긴 했는데 이게 너무 좋아서 진짜 지금 거의 한 달째? 한 달째 이것만 듣고 있어요. 근데 너무 웃긴 게 뭐냐면은 <laughs> 이게 트루젠에서 준 사은품이다 보니까 내가 비쳐. 우와, 신기해.
전 옷 잘 입는 남자가 좋아요.
저도 좋아해요.
왠지 느낌이 오거든요.
Take a holiday from the neighborhood.
편안하면서도 감각 있는 남자.
Hop a flight to Miami Beach or to Hollywood.
트루젠.
느낌이 좋죠?
느낌이 좋죠?
But I'm taking a Greyhound
옷 잘 입는 남자. 트루젠.
트루젠.
I don't have any reasons. I left them all behind.
I'm in a New York state of mind.